예수께서 아래에 <clears throat> 놀다가 보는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들을 사람들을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아래에 오른손 놀다가 보는 데에 누운 중풍병자 사람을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저희의 눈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소자야, 안심하라.
예수께서 저희의 눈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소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네 사함을 받으리라.
네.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참람하도다.
저희 지금 바이블하가 하고 있었는데 바이블 나와서 막고 하는 거예요?
예수께서
네.
그 생각을 아시고 가라사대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약한 생각을 하느냐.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참람하도다.
네 죄 사함을 받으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가라사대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사람아, 인자야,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권세가 있는 줄 너희가 알게 하려
그러나 인자야, 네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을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니라.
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 가지고 집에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간지거늘. 그 무리가 보고 두려워 이러한 권세를 사람에게 주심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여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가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의 세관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좇으리라 하시니 그가 좇으니라.
이러한 권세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은 것을 보고 이르시되 나를 좇으라 하시니 일어나 좇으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세리와 죄인과 예수와 그 제자에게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그를 보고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생이 죄인과 하셨으냐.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생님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 의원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 쓸데있는 너희가 죄를 하고 원치 아니하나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 의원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 쓸데있느니라. 너희가 죄를 보내를 원하고 정결을 원치 아니하노라. 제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너희가 마음을 배울 것이 아니요 오직 하시니라.
내가 이 이는 물으러 온 것이 아니요 죄를 보내러 왔노라 하시니라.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서 나와 가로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서 나와 가로되 우리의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너희에게 이르시되 온 집이 지하 신랑과 슬퍼하기에 이르니 금식할 것이라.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우리 집 사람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긴 날이 있으니 이르니니 이는 금식할 것임이라.
생대의 늙은 옷을 입은 자가 없으나 입는 기름이 그 옷을 상할 것이라 하게 되니 새 포도주를 가죽을 붙이지 아니하니 그렇지 아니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지 아니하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벗겨짐을 더하게 됨이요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함이니 그렇지 않으면 부대에 포도주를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clears throat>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한 직원이 와서 절하고 가로되 내 딸이 당장 죽었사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으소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직원이 와서 절하고 가로되 내 딸이 당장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으시니 그러면 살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시매 제자들도 가더니 12해를 혈루증에 앓는 여자가 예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그러면 살겠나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라 하시매 제자들도 가시다 가더니 12해 혈루증에 앉는 여자가 예수께서 뒤로 와서 겉옷을 만지니 이는 마음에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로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가라사대 딸아, 안심하라.
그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하니라.
네 믿음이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시로 구원을 받으니 예수께서 그 직원의 집으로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원하는 무리를 보시고 가라사대 물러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가라사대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시로 구원을 받았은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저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훈방하는 무리를 보시고 가라사대 물러가라.
무리를 내어 보낸 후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시매 일어나는지라.
이 소녀가 죽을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저리더라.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시매 일어나는지라.
예수께서 거기에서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떠나가실새 두 소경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시매 소경들이 나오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주여 그러하오니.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가실새 두 소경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가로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시매 소경들이 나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옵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저의 눈을 만지시며 가라사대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매 그 눈들이 맑아진지라.
이에 예수께서 저희 눈을 만지며 가라사대 너희 믿음대로 되리라 하신대 그 눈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계하시되 삼가 후에도 말라 하시니라. 너희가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너희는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전파하리라.
예수께서 엄히 경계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게 하지 말라 하시니라.
저희가 나갈 때 귀신 들려 벙어리 된 자 예를 예수께 데려오니 두 귀신이 쫓아내고 벙어리가 말하거늘 무리가 기이 여겨 가로되 이스라엘 가운데 이런 일을 본 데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이 가로되 저가 귀신의 왕의 능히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저희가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전파하니라. 저희가 나아갈 때에 귀신 들려 벙어리 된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벙어리가 말하거늘 무리가 기이히 여겨 가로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데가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가로되 저가 귀신의 왕을 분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 모든 성과 촌에 두루 다니사 저희 회당에 가르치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리니
예수께서 모든 성과 촌을 두루 다니사 저희 회당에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민망히 여기시니 이는 저희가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여 유리함이라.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여 유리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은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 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제자들이 이르시되 추수할 것 많은데 일꾼이 그러므로 추수할 때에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시니라. 마태복음 9장 말씀. 아멘.